이번에는 이십구 레벨 씨와이라는 아이디를 쓰시는 분을 공략해 볼게요. 이분은 여러 번 제가 공략을 했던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정찰을 해봅시다. 어, 보시면 일단 방어시설들이 중앙에 집결되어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, 일단 기관 포탑은 지금 현재 업그레이드 중이라 얘네는 공격을 하진 않겠네요. 보시면 어, 약간 좌우 대칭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, 이 보초탑, 대포, 이 대포, 얘는 애매하고, 이 대포와 대포 두 개와 보초탑 두 개는 사실 무시할 수 있어요. 이쪽에서 헤비가 때린다고 가정을 하면 헤비 주카가 얘네 넷과 이 화염방사기까지 무시할 수 있거든요. 헤비가 많이 살아남았다면 이 박격포마저도 무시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강화대포를 미사일로 파괴해주고 나머지는 순차적으로 파괴하되 이쯤에서 이 조명탄을 여기로 던져준다면 굉장히 쉽게 공략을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소총수 조합이 좀 더 쉽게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헤비 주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단 헤비 주카를 이쯤에 떨궈주세요. 그런 다음에 이 강화대포를 파괴하는 게 중요한데 세 방의 파괴가 아 되네요. 이러면 끝났죠 뭐. 예. 여기 조명탄, 아니 여기에다가 충격탄을 던져주고 일단 왼편을 최대한 공략을 합니다. 충격탄을 한 번 더 던져주고 이 충격탄이 끝날 때쯤에 제가 조명탄을 여기다 한번 쏠게요. 왜냐면 이 아래쪽에 있는 이 방어시설들을 다 무시하기 위해서 이쪽에다 한번 써주고, 아 주카가 이 지금 헤비 어디 갔니? 헤비 정신 못 차리는데 지금? 피해! 아 지금 주카가 네 마리 남았거든요? 헤비는 두 마리. 아 이걸 깰 수 있을지 모르겠네. 굉장히 애매모호합니다 지금. 지금 포즈를 눌러놓고 생각하세요. 이거를 깰 수 있을지 없을지. 굉장히 저도 확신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. 일단 지금 진영은 굉장히 좋아요. 제가 지금 굳이 안 건드리고 있는 이유는 에너지를 모으기 위함이에요. 이제 이렇게 해줘서 헤비가 몸빵을 서주고 여기다가 구급탄 하나 던져주고 얘를 파괴시키면 좋겠는데 세 방에 제발 부서져라. 어 됐네요.
이러면 아, 지금 굉장히 애매하네요. 일단 이 얘 이름 뭐죠? 대포? 어! 안돼! 아, 이러면 못 깰 수 있어요. 이러면 못 깰 수도 있어요. 아, 닿네. 아, 예, 깰 수 있는데 제가 제 컨미스예요, 이거는. 아까 여기서 조명탄을 던졌을 때 헤비들이, 헤비주카가 이 조명탄 위치로 이동 안하고 얘네들 계속 팼거든요. 제가 볼 때 그게 좀 페인인데, 아, 아, 참 못 자게 하는데. 지금 열한 시 반인데, 아, 제 공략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?